미리 보는 매일신경 1월 6일 화요일이지만 수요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죄의 인간관계 속에서 어떻게 확장되는지 보여줍니다. 가인은 제사를 드렸으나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바르지 못했고 분노와 시기로 인해 결국 아벨을 죽이는 죄에 이릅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죄를 분명히 책망하시지만 동시에 그를 즉시 멸하지 않으시고 표를 주어 보호하십니다. 이 장은 죄의 무서운 결과와 함께 그 가운데서도 완전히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긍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는 마음에서 시작되어 관계를 파괴하고 생명을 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이라 할지라도 돌이킬 기회를 주시며 생명을 보존하십니다. 오늘 나는 분노와 시기를 어떻게 다루고 있습니까? 제 앞에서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멈출 줄 아는지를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